반갑습니다. 시옷은 사진의 시옷, 사진작가 시옷입니다. 오랜만에 스튜디오가 아닌 야외에서 촬영을 하네요. 이번 촬영에는 새로 장만한 85mm 렌즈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안국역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는 거의 북촌으로 촬영을 갔었는데 오늘은 인사동의 한 카페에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안국역 올 때마다 보는 그림, 의도는 잘 모르겠으나 허망해 보여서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라인이 있는지는 아무래도 외국 애들한테, 특히 일본 애들한테 라인이 있잖아요.
모델님이 도착하셔서 같이 카페로 이동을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얼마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네, 여자친구랑 저 그래서 연락할 때
카페 스냅이라고 했지만 사실 방문한 곳은 전통 찻집입니다. 정통다원이라는 찻집으로 오늘 일반적인 카페 스냅이 아닌 생활한복을 입고 조금 예스러운 느낌의 스냅을 찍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인사동 도심 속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거 저만 몰랐나요? 날이 너무 더웠기에 카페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인사동 메인 거리에 비해 사람이 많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카페에 들어왔으니 주문을 해야죠. 전통 찻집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차 종류가 많았습니다. 주문을 마치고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시작 전에 가게 측에 손님에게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촬영을 하고 싶다고 양해를 구한 뒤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실내 조명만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 색온도 맞추기가 너무 애매하더군요. 열심히 찍어봤지만 내부 조명과 창문의 자연광 때문에 색감 맞추기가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빠른 포기, 밖에서 촬영을 합니다.
젠장. 네? 아니요, 그냥 안에서 원하던 느낌이 안 나오니까 아쉬워가지고.
그래도 실내에서 사용 못하는 85mm 렌즈를 시험해볼 수 있었습니다. 나도 이제 망원 렌즈 오너! 전통다원의 외관은 생활 한복과 잘 어울려서 실내보다는 원하던 느낌을 내기 좋았습니다. 아, 이제야 좀 떳떳하게 보여드릴 수 있네요.
그래, 빛이 이래야지. 그래. 짜증날 뻔했네.
아, 근데 야외 카페 촬영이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프레임에 걸리는 게 많았습니다. 특히 저 그늘막이 자꾸 렌즈에 걸치더군요. 위치를 바꿔서 찍어봅니다.
야외 촬영의 장점은 맥북과 테이블만 있다면 사진에 색감을 입혀서 미리 느낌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뭐 이렇게 잘릴 거니까. 바뀌어라. 얍.
오.
이게 되네.
잘 풀리나 싶더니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꾸리꾸리하던 하늘에서 빗방울이 떨어지더군요.
해가 떴는데 비가 내려.
우산 안 들고 왔는데 집에 어떻게 가죠?
여우비네요.
이게 진짜 여우비죠. 이렇게.
하지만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마침 모델님은 우산을 가지고 계셔서 소품으로 활용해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빗줄기도 심하지 않아 저도 카메라 위에 천을 덧대어 촬영을 했네요. 카페에서 촬영은 어느 정도 한 것 같아 이번에는 인사동 거리로 나왔습니다. 그 와중에 비는 또 그쳤더군요. 인사동 곳곳에는 예쁜 가게가 많아서 구도만 잘 잡으면 사진이 잘 나왔습니다. 사진과 배경이 다른 이유는 제가 영상을 못 남겼습니다. 혼자 사진 찍으면서 영상 찍기 너무나 벅차네요. 걷다 보니 요즘 인싸들만 한다는 운세 뽑기가 있어서 한번 촬영해봅니다.
지폐만 되나 본데?
아, 집회 없는구나. 아쉽다. 그냥 하는 척만 해야겠다.
1,000원이에요?
네.
잠깐만. 있다.
와,
야호.
1,000원이다.
촬영을 위해 돈을 아끼지 않는 김시옷! 이제 한번 뽑아봅니다.
잡았다. 이거 안 까줘. 이걸로 까야 돼요. 이걸로 까야 돼요.
재미로 보는 운세치고는 내용이 되게 깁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런 뽑기는 말 좀 쉽게 적어줬으면. 이제 85mm의 힘을 보여줄 때 평소보다 조금 더 멀리에서 촬영을 합니다.
누구 찾는 느낌 이거 한번 해볼게요. 그럼 오늘 촬영 끝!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이렇게 오늘 촬영도 마쳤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다음에 또 컨텐츠 말해줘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모두 즐거운 사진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시바!